전 지금 손을 놓고 있잖아요.
오, 무서워요.
<laughs> 물론 <laughs> 네.
여기 옆에 팔당댐이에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김피디가 간다의 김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특별히 자동차 리뷰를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자동차 시장에서 핫한 자동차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저 혼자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 번 더 섭외를 했습니다. 요즘 저와 함께 계속해서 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계신 김단비 아나운서와 오늘 자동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단비입니다.
네. 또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좀 색다른 것 같기는 해요. <laughs> 네.
피디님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 스튜디오 안에서 일할 때랑 표정이 사뭇 달라요.
아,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서요.
<laughs>
네, 요 며칠 계속 미세먼지가 안 좋았다가 오늘 조금 보통?
맞아요, 맞아요. 날씨도 따뜻하고.
그죠? 네.
참고로 저는 기상캐스터 일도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현직 아나운서이시고 기상캐스터로 활동하고 계신데 어쨌든 저희하고 실내에서만 계속 프로젝트를 하다가 오늘 이렇게 야외를 좀 모시게 됐습니다. 야외로 모신 이유가 오늘은 자동차 리뷰를 저와 함께 할 건데 요 뒤에 있는 이 친구가 요즘에 되게 핫한 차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네, 사실 요즘 핫한 차는 그 현대에서 나온 GV80이라는 SUV가 사실은 지금 현재로서는 너무 핫한데 그게 나오기 직전까지는 그래도 요게 많은 관심을 받기는 하고 있었거든요.
오, 기대돼요.
네, 그래서 사실은 많은 분들이 영상을 만들어 주시고 이미 유튜브에 올라와 있지만 저는 약간 오늘 그 포인트로 잡은 것이 2020년형을 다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네, 2020년형.
오, 이거 그럼 2020년형인 거예요? 지금 2020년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그쵸. 네, 그래서 바로 네, 그게 조금 빠르게 수급이 돼서 오늘 좀 소개를 해보게 됐습니다.
와. 오.
그래서 몇 가지 2020년형이 다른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랑 사실 차에 대해서 얼만큼 아세요?
네. 저 몰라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차를 정말 잘 모르시지만 그래도 왜 가끔 저 차는 되게 예쁘다 이렇게 관심은 가시잖아요.
<laughs>
네, 그런 어떤 일반인의 관점에서 오늘 이 차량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서 그런 느낌들을 좀 나누면 어떨까 해서 모셔봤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저는 진짜 장롱 면허고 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정말 일반인의 관점으로 딱 보이는 그대로 직관적으로 제가 느끼는 바를 얘기하면 되는 거죠?
아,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오늘 그래서 한번 외관도 좀 살펴보고 잠깐 이렇게 같이 시승을 하면서 그 느낌들을 좀 많이 말씀을 해주시면 네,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좀 차 외관부터 좀 살펴볼까요?
좋아요.
네, 오늘 살펴볼 차량 볼보의 XC60 중형 SUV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비님, 볼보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차를 잘 모르긴 하지만 볼보 하면 안전하다?
아, 안전하다?
튼튼하다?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볼보 하면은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게 안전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그만큼 안전 시스템을 가장 많이 개발하고, 그리고 저희가 사실 사용하고 있는 이 3점식 안전벨트라고 하죠.
오. 네네.
그것도 사실은 볼보에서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그쵸.
3단식 안전벨트가 이, 아, 네네.
요거랑 여기 허리에 이렇게 돼 있는 지금의 안전벨트 모양은 볼보가 개발을 해서, 네, 그거의 특허를 풀어서 모든 차량이 쓸 수 있게.
아, 지금 정말요? 볼보가 이 3단식 안전벨트를 만들었구나.
네, 맞아요. 그전에는 이 허리만 둘를 수 있는 안전벨트를 사용을 했는데, 그쵸.
엥? 정말요?
비행기 안전벨트 아시죠?
자동차가요?
네. 근데 자동차가 많아지고 사고가 많아지면서 안전에 대한 문제가 생기니까 볼보에서 이제 그거를 처음 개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아, 갑자기 볼보에 대한 신뢰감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볼보를 택해주고 계신데, 정말 아쉬웠던 게 사실은 볼보가 디자인이 별로였어요, 그동안.
음, 정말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나온 XC60, 요즘에 나온 이 볼보들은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오늘 이 보신 소감, 첫 인상 어떠세요?
제가 아까 이렇게 딱 봤는데, 뭔가 어쨌든 규모가 좀 큰 차잖아요. 중형 SUV인가요?
그렇죠? 중형이죠.
중형 SUV면 뭔가 약간 둔탁하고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이 차는 뭔가 좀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
네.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SUV 하면 원래 그 차량의 그 만든 의도 자체는 막 뭐 비포장도 막 달리고 캠핑 가고 짐 막 싣고 그런 느낌이 강한데, 이 친구는 그런 도시적인 느낌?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좀 세련되다?
맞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이 부분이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 볼보 엠블럼에 이게 이제 안전벨트를 상징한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네, 요렇게.
아, 정말요? 굉장히 약간 이 부분 때문에 좀 더 이 차가 좀 유니크하고 멋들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laughs> 어쨌든 디자인에 관련돼서는 사람들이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네, 이 차종을 선택을 한 거고요.
음, 음, 음.
요즘에 나오는 볼보 중에 그 XC60만 여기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라디에이터 그릴하고 이 부분이 헤드라이트하고, 요거를 <laughs> 소위 앞트임이라고 하는데 <laughs> 네, 앞트임이 돼 있는 차.
오, 오? 아, 앞트임을 하셨군요.
네, 앞트임을 이렇게 앞트임을 해가지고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넓어 보이는 좀 그런 시각적인 효과? 뭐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첫인상이 세련되다고 하시니까 일단 뭔가 그 첫인상에서는 성공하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네, 맞아요. 세련되고 굉장히 도시적이에요.
네.
저처럼요.
그럼요. 제가 세련된 이미지의 단비님을 왜 섭외를 했겠습니까?
음, 네, 계속하세요.
그렇죠? 네.
이런 분과 함께 해야 더 돋보이기 때문에 네, 섭외를 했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네네.
자, 그럼 다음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이 컬러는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지금 이 컬러가 정확하게 어떤 색상인 거죠?
아, 요거는 2020년형에 뭔가 좀 추가된 컬러 중에 하나로 브라이트 실버라는 컬러입니다.
근데 저는 이 색상 때문에 더 자칫 좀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이 중형 SUV가 좀 더 가볍고 날렵하고 세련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런 이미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XC60이 가장 많은 색이 지금 이 돌아다니고 있는 것 중에는 흰색, 그리고 진한 회색, 뭐 이런 색깔이 제일 많아요.
회색, 진한 회색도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는 그 어르신들이 표현하는 쥐색. <laughs> 네, <laughs> 쥐색.
쥐색. 올해가 또 쥐의 해죠.
그쵸.
<laughs>
아, 그러네요. 네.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2020년형의 어떤 추가 컬러라고 볼 수 있는 브라이트 실버.
어쨌든. <laughs> 저는 이 색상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사실 저는 검정을 주문을 해놨었는데 뭐 어떻게 좀 그 순번이 오고 기회가 뭐 생겨서 2020년형 브라이트 실버를 받게 됐어요.
정말요?
그래서
되게 우여곡절이 있었네요.
네, 아, 이게 좀 요즘에 이 볼보가 너무 핫하다 보니까 이 주문을 하면 적어도 5개월 정도는 기다려요.
<laughs>
네.
이 차를 지금 5개월 기다렸다가 받으신 거예요?
네네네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모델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어떤 특정 모델은 거의 1년까지 기다린다는 소문이 좀 있어요. <laughs> 네.
그거 어떻게 애 타서 어떻게 기다려요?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매일 유튜브로 영상 계속 보는 거예요, 차에 대해서.
<laughs>
어쨌든 그런데 요 브라이트 실버는 사실 그래서 아직까지는 2020년형이 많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희귀템이네, 희귀템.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이게 그 우리나라 그 볼보 사이트에 가면 아직 이 컬러는 없습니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미국 볼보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 컬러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게 나오는데 그렇게 참고해 보시면은 뭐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실버는 약간 그 푸른색이 좀 섞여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약간 완전 밝은, 그렇죠.
정말요? 이거 약간 흰색이 섞인 느낌? 그죠?
약간 뭐 흰색 같은 은색, 뭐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영상에서 제가 포인트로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첫 번째가 이 컬러. 네, 그래서 소개를 먼저 해드리는 거예요.
컬러. 진짜 이 희귀템이어서 여러분이 잘 받으세요. 어디, <laughs> 길 가다가 흔히 볼 수 없는 지금 컬러잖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또 다음에 이제 뭐 옆면이나 뭐 그쪽으로 좀 살펴볼까요? 네, 네.
좋아요.
네, 저희 이제 옆모습을 좀 살펴볼 거예요. 단비님에게 이제 계속 물어보게 됩니다. 또 첫인상, 옆의 모습은 어떤지.
저는 이게 딱 보고 눈에 딱 떴던 게 요거는 원래 있는 거예요?
아, 네, 요거는 <laughs> 제가 귀여운 아이템으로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이거는 <laughs> 차에 원래 있는 게 아니고요.
<laughs> 네, 알땡 익스프레스에서 <laughs> 네, 제가 즐겨 찾고 있는 알땡 익스프레스.
네. <laughs> 아니, 눈에 딱 띄더라고요.
네. 그래서 붙인 거예요. <laughs> 네.
어, 저는 딱 옆모습 보고 드는 생각이 이게 SUV면 좀 더 높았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높진 않다?
그렇죠. 네. 네네네, 맞아요.
어.
이게 좀 다른 차종보다는 조금 낮아요. 조금 낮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오히려 더 약간 세련되고 날렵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 그럴 수 있죠.
그죠?
이것저것 따져보면 디테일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볼보가. 근데 뭐 사실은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 디자인에 대한 부분 이런 거는 저보다 더 잘하시는 그 리뷰어 분들이 많이 이미 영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단 저희 완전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냥 그 첫인상과 느낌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 어떤 여성 운전자들 분들께 이런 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는 방향으로 저희가 한번 잡아볼 거예요.
아, 네네. 음, 음, 음. 근데 저 로망이 있거든요.
어떤 거예요?
이런 큰 차를 모는 게 제 꿈입니다. SUV.
의외로 여성분들이 SUV를 되게 좋아하세요.
어, 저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막 여성분들이라고 막 미니 좋아하고 이럴 것 같은데 아니더라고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음.
<laughs> 이거는 휘발유 모델이에요. T6라는 휘발유 모델. 그러니까 SUV가 경유가 많잖아요.
어, 네네네.
근데 저희는 경유보다는 휘발유를 택한 이유가 경유가 아무래도 그 환경오염 부분에 있어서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좀 휘발유를 선택을 했는데 정말 많이 달라진 점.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앞에 유리창으로 잠깐 오시겠어요?
음.
저공해 자동차 3등급을 받았습니다.
오,
휘발유 차량인데 저공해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인도받을 때 되게 놀랬던 부분인데 저공해 이 등급, 상급을 받으면 뭐가 좋냐면 공영주차장이 50% 할인이고요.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오, 음. <gasps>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laughs> 그리고 인천
아나운서 집안 게이득.
<laughs> 하면 어때요? 네, 이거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 네.
음.
그리고 인천공항 주차장도 할인이 될 거예요. 네, 그런 부분들.
이거 진짜 괜찮다.
네, 그러니까 저 LPG 차량을 이전에 몰았었는데 그게 이제 저공해 3등급이었는데 그거랑 똑같이 휘발유 차량인데도 저공해 3등급을 2020년형부터 부여를 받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도 약간 차량을 이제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는 게 주차비가 그렇게 유지비만큼 많이 나간다고.
그죠? 맞아요.
아, 근데 50% 할인이면은
주차비도 그렇고, 그렇죠. 네, 물론 공영 주차장에 한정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네, 그렇죠.
그래도 그래, 그게 어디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주택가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뭐 거주자 우선 이런 것도 할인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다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럼 2020년형 그 포인트 두 번째, 네, 그렇게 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 두 번째.
자, 뒷모습도 또 여쭤봐야죠. 첫인상이 어떤지.
제가 한번 살펴보면요. 근데 made by Sweden?
볼보가 스웨덴 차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저요.
아, 그랬구나.
<laughs>
네, <laughs> 스웨덴 브랜드입니다. 볼보. 네, 좀 설명을 드리면 요건 이제 모델명 T6라고 휘발유 모델을 상징하는 거고, 디젤 모델은 이제 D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는 차를 이렇게 샅샅이 처음 살펴봐요. 너무 신기해요.
아, 그쵸. 신기하죠.
네.
<laughs> 차에 대해서 관심이 평소에 어느 정도 있으세요?
그냥 저 차 예쁘다. 뭐지? 이 정도?
아, 그 정도, 그쵸. 아무래도 차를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볼 기회가 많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마 나중에 이제 끝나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좋아요.
어땠는지. <laughs> 네.
그리고 얘는 원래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걸 이제 테일 램프라고 브레이크 등이잖아요.
네네.
볼보의 약간 특징이기도 해요.
보통 여기 있던데?
그쵸. 보통 요 밑에 있는데, 네, 이전 모델도 되게 요 부분이 되게 강조돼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하세요. 높은 트럭을 모시는 분도 앞에 차의 그 브레이크 등을 보려면 너무 낮으면 안 보이니까 그걸 배려했다.
오, 아, 그런 배려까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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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항상 등은 이쯤에서 봤던 것 같은데 얘가 여기 이거 볼보라고 안에 깨알같이 좀 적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 <laughs> 이 차를 좀 살펴보면 이렇게 깨알 같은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깨알 같은 부분이 있어요, 진짜.
네, 맞아요.
찾는 재미가 있어요.
이게 좀 몇 군데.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좀 약간 볼보 스스로 자기네 그런 브랜드 혹은 이 국가에 대한 자부심?
그쵸.
자긍심 같은 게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곳곳에 정말 깨알같이 볼보, 볼보, 볼보 적혀 있고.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Swedish 뭐 럭셔리 세단, 뭐 Swedish luxury SUV 뭐 이렇게 요즘에 좀 그런 표현들을 좀 섞어서 해주고 계신데, 그런 부분들이 좀 깨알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재미 요소도 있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좋아하지 않은가, 그런 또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한편으로는 뭔가 그런 점에서 좀 믿음이 가는 게 얼마나 스스로 자신이 있으면 이렇게 자꾸 어필을 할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급하게 세차한 이 티, 네. <laughs> 물이.
<laughs> 아직 물기가 닦이지 않은. <laughs>
어제 밤에 했는데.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실내로 들어가서 안에를 좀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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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요?
궁금해요. 실내는 어떨지. 고고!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지만 중요하다.
그쵸.